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패턴하고 그리고 또 알고 계시는 단어와 표현들을 넣어서 7가지 문장을 영작을 해볼 거예요. 영작하시면서는 항상 입을 열어서 중얼중얼 연습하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문장. 넌 커서 무엇이 되고 싶니? 그러니까 뭐가 되고 싶니? 라고 묻는 거예요. 자, 너는 뭐뭐를 뭐뭐 하고 싶니? 하는 거 어떻게 시작하죠? 그렇죠. What do you wanna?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what do you wanna 라고요. 물론 want to라고 발음하셔도 돼요. What do you wanna, what do you want to. 근데 미국식으로는 그냥 이걸 그냥 굴려서 발음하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what do you wanna 라고 하시는 게 더 좋겠네요. 자, what do you wanna, 뭐가 되고 싶니니까 be를 쓰는 거죠. What do you wanna be? 뭐가 되고 싶어? What do you wanna be? 너가 커서니까요. 너가 컸을 때, 자랐을 때, 성장했을 때 when you grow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What do you wanna be when you grow up? 너는 커서 뭐가 되고 싶니? 네. 자, 두 번째 문장이에요. 나는 의사가 되고 싶어. 내가 뭐뭐를 하고 싶은 거는 어떤 거 쓰죠? 그렇죠. I wanna. 그렇죠? I wanna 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뭘 쓸까요? I wanna. 나는 무엇을 하고 싶다인데 나는 무엇이 되고 싶다라고 할 때는 I wanna be. 근데 뭐가 되고 싶어요? 의사. A doctor. I wanna be a doctor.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이 be라는 동사는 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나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의사가 되고 싶어. 3번. 어떤 종류의 운동이라고 물어보는 거네요. 자, 이거는 어떤 종류의 라는 말을 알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문장이에요. 어떤 종류의 할 때는 what sort of. 예, sort가 kind하고 같은 말이에요. 친절하다는 말이 아니라 종류라는 말, 둘 다 종류예요. 그래서 what sort of 뭐, what kind of 뭐 하면은 어떤 종류의 무엇 이렇게 묻는 거예요. 발음하실 때는 sort로 끝나지만 뒤에 a라는 모음이 따라오기 때문에 what sort of, what sort of 해보세요. What sort of, what sort of, what sort of 되시죠? 네, what sort of. 운동은 영어로 exercise라 그러죠. What sort of exercise? 어떤 종류의 운동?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말을 이어서 할 수 있지만 잘라서 이렇게도 말할 수 있으니까요. 자, 기억하시고 4번.
난 피아노 치는 것을 좋아해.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해 뭐예요? I like죠. 그 다음에 피아노 치다가 뭐죠? 네, play the 쓰셔야 돼요. Play the piano. 근데 피아노 치는 것을 좋아해 ing을 붙입니다. I like playing the piano. 이러면 돼요. I like playing the piano. 이렇게요. 되시죠? 그 다음 5번. 너는 어때? 이거는 그냥 한 문장으로 기억해 놓으시면 좋아요. 예, 너는 어때? 예, 어떻게 하면 돼요? How about you? 예, how about you? 하셔도 되고요. 여길 연음을 하셔서 T하고 Y가 같이 나란히 만나서 you가 돼요. How about you? 이렇게요. 둘 다 따라해 보세요. How about you? How about you? How about you? How about you? 둘 다 괜찮아요. 너는 어때? 근데 how 대신에 what을 써도 똑같은 말이에요. 넌 어때? What about you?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자, 6번. 나는 집에 머무르기로, 그러니까 집에 있기로 결정했어. 내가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나의 마음을 나 결심했어. 이렇게 말하는 게 decide to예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셔서 나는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이 말인데 결정했으니까 decided라고 과거형 써야 돼요. I decided to 뭐 하기로 결정했어요? 집에 있기로 결정했는데 집에 있는 게 영어로 뭐예요? 그쵸? Stay home이에요. 집에 머무르기로 stay home 요거를 요 자리에 쓰시면 되는 거죠. I decided to stay home. 나 집에 있기로 결정했어. 집 나가봐야 고생이지. 그죠? 자, 7번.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일하고 싶니? 이걸 딱 보셨을 때는 미국 항공우주국을 영어로 뭐라 그럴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괄호에 있어요. 나사라고 <laughs> 하시면 되겠어요. 줄임말을 그냥 써보자고요. 그러면 너는 뭐뭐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볼 때 어떻게 해요? Do you wanna? 동사 원형을 쓰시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Do you want to 하셔도 되고 do you wanna 하셔도 돼요. 뭐뭐 하고 싶니? 네, 일하고 싶니니까 뭐예요? Work죠. Do you wanna work? 근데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일한다는 건 나사를 위해서 일해요. 그러니까 어떤 회사 이름을 연결을 해서 내가 그 회사에서 일한다 할 때는 work at 써도 되고 work in 써도 되고 work for를 써도 되거든요. 여기는 for를 써볼게요. Do you wanna work for NASA? 이렇게 하시면 나사에서 일하고 싶니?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이렇게 7문장 만들어 봤는데요. 글로만 쓰지 말고 입으로도 연습하시는 거 꼭 아마 여러 번 해보셔야 돼요. 한 문장당 5번 이상씩 해보시고요.
더 좋은 건 문장을 외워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걸로 그냥 만들어버리시는 거. 오늘 하실 수 있죠? 자, 꼭 해놓고 넘어가세요.